어, 오늘 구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바빠요. 그래서 이따 오후에 또 용병 게임을 뛰어야 되죠, 돼서 청주야구장에서 그때도 좀 촬영을 하겠지만, 그래서 아침에 좀 서둘러서 십 킬로미터 뛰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를 일찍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제가 사회인 야구를 하는데 청주 펠라스 감독입니다. <laughs> 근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인원들이 좀 이탈이 많아서 리그를 쉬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토요일, 일요일 날 연습이나 하는 정도인데, 다른 용병, 아니, 다른 리그, 오늘 토요 리그 하는 팀에서 인원이 좀 부족하다고 좀 참가 좀 해달라고 그래서 갑니다. 오늘 복장 이렇고요. 마찬가지로 오른쪽 무릎이 좀 아프긴 한데 살살 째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리기 하고 와서는 제안서를 좀 만들어서 오늘 카톡으로 보내야 될 사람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재난지원금 쓴다고 또 저 애들 운동화하고 뭐 산다고 그래서 거기를 좀 데려다 줘야 되고 바쁩니다. 오른쪽 무릎이 좀 아프고 왼쪽 발바닥 새끼 발가락 쪽이 좀 아파요. 뛰다 안 뛰다 그래서 그런가 꾸준히 뛰어줘야 되는데 그게 쉽질 않습니다. 아, 이게 맨날 이게 타협을 하는 거지 나하고. 아, 마음은 안 그런데 몸이 잘 안 움직여져. 아, 저만 그런 건가요? 이제 이번 주 지나면은 추석을 세야 되는데, 아이고, 이번 달 어째 성과가 좀 없어가지고 오늘 다음 주 일주일 성과 내는 성과를 기대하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용평교에서 저 고은 삼거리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고은 삼거리까지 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물 한 잔 먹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.
고은 삼거리까지 갔다가 와서 십 킬로미터 완료했습니다. 아, 물 한 잔 먹으면서 살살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서둘러 뛰길 잘했습니다. 아침에는 안개가 뿌옇게 껴가지고서 해도 없고 아주 뭐 뛰기 딱 좋았는데 고은삼거리 턴하고 오다 보니까 이제 해가 나와서 덥겠어요, 오늘도. 아, 아침에 일찍 뛰길 잘했습니다. 어, 걸어가면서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아침 먹고 제안서 좀 만들고 톡으로 보낸 다음에 주말을 또 시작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